안녕하세요. 음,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리고 이제 하다 보면 아, 뭐 저런 것도 뭐 유튜브에 올리나 하지만, 어, 제가 이제 꽃을 전문가들을 한번 이렇게 이제 어느 날 조사를 해봤어요. 열 명 중에 한 명도 꽃을 하는 사람이 없는 경우가 정말 전체 사람들 중에서 제가 이렇게 보니까, 아, 열 팀 중에서 그럼 백 사람 중에 한 사람도 꽃을 아는 사람이 없는 경우가 정말 많고요. 천 명 중에 아는 경우도 참 드물어요. 제가 아, 이렇게 그냥 뭐 교회를 다니고 있습니다. 다니고 있는데, 음, 제가 이제 언젠가는 굉장히 오백 명, 육백 명 되는 교회에 제가 주기적으로 꽃을 해드린 적이 있었어요. 그렇다라고 하면 그렇게 오백 명, 육백 명 중에서도 꽃을 하는 사람이 없다는 거죠. 어, 그래서 우리는 꽃을 하는 사람들은 아, 뭐 꽃 하는 사람이 보면 어떻겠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전혀 신경 쓰지 않으셔도 돼요. 어, 그만큼 꽃을 하는 사람이 많을 것 같지만 많지 않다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아, 제가 이제 오늘 이렇게 그 리시안사스, 어, 많이 사람들이 좋아하죠. 리시안사스, 그 다음에 뭐 장미, 그리고 카네이션, 음, 그리고 이제 제가 여기 보니까 특별하게 다른 색이 하나 있어요. 그죠? 얘를 이제 약간 포인트로 제가 넣으려고 준비를 했고요. 그래서 이제 얘네들을 spiral로 해서 딱 집어넣으면 꺼냈을 때도 굉장히 좋고, 특히 이 유리가 흰색일 경우에는 안에가 너무 교차가 된 것보다는 좀 정리정돈돼 있는 것들이 훨씬 더 꽃병도 조금 깔끔해 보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spiral로 해서 묶지 않고 그냥 꽃병에 탁 꽂아 놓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미국의 어떤 꽃배달 업체의 어떤 유튜브를 뭐 보다 보니까 어, 거기는 주로 이제 우리나라는 꽃다발을 많이 이렇게 선호를 하고 있는데 거기는 꽃다발보다는 꽃병에 꽂아서 많이 나가더라고요. 오늘은 이제 이렇게 spiral로 잡아서 간단하게 여기다 한번 꽂아 보도록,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저 동영상을 볼 때마다 여러분들이 느끼시는 게 있을 거예요. 저 선생님 유칼립투스 굉장히 좋아한다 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래도 이것처럼 이렇게 분위기를 좋게 하는 것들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아, 그래서 제가 요거는 이제 이렇게 잘 사용하고 있는 소재 중에 하나고요. 자, 여기에다가 이제 중간중간 어떻게 spiral로 돌려가면서, 음, 그죠? Spiral 얘기를 너무 많이 해서 여러분들이 아마, 아, 제 동영상을 유심히 보시는 분들은, 음, 꼭 기억을 하시리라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넣으실 때 보세요. 계속 이렇게만 넣다 보면 가끔씩은 중간에 폭탄 맞은 것 같이 빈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 빈 부분에 넣지만 얘를 이렇게 넣는 게 아니라 똑같은 어, 방향, 한 방향으로 갈 수 있게 넣으시면 되고, 그래서 한 번씩 하시면서 이렇게 위를 내다보시면 되겠어요. 내다보시고, 어, 여기다가 다시 집어넣으시고, 어, 옆, 옆에 사이드로 가게 해주시고요. 자, 튤립도 자, 흰 튤립이 굉장히 음, 고고하다고 할까요? 어, 굉장히 예쁜 그런 모습을 하고 있죠. 돌려주시고요. 또 요거 방향 돌려주시고, 제가 이제 여기가 스튜디오가 아니기 때문에 중간에 뭔 소리가 가끔씩 들릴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여러분들 뭐 이 유튜브를 보는 데는 하나 뭐 지장이 없기 때문에 조금 양해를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요거 아스트로메리아예요. 요거 밑에 있는 것도 이렇게 따주시는 게 좋습니다. 아, 밑에 있는 걸 따주셔야 물속에 들어갔을 때 얘네들이 물을 더럽히지 않아서 어, 좋다고 말씀드린 적도 또 있습니다. 자, 이렇게 또 돌려주시고요. 또 여기다가 튤립 좀 길게 넣었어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죠? 중간에 넣어서 밑으로 똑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빼주시면 좋을 것 같다고 말씀드렸죠. 또 돌리시고. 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알스트로메리아 잎들이 이렇게 줄기가 쭉쭉 있는데 여기만 따셔서 쓰시는 분들도 있는데 위에까지 따주셔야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집어넣어 주시고 또 빈티지 카네이션 또 이렇게 집어넣으시고, 자, 이렇게 해서 포장을 하셔도 되겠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 spiral은 굉장히 기본적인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이렇게 집어넣으시고요. 아, 꽃이 얼마 안 되는 것 같더니 손에 집어보니까 꽤 많이 손에 와 닿습니다. 자, 잎이 지저분한 것들은 따주시고 이렇게 했어요. 그런 다음에 밑에를 잘라 주실 건데 저는 여기다가 이제 다시 한번 이 엽란을 한번 대줄 거예요. 엽란, 엽란은 굉장히 많이 쓰는 소재 중에 하나입니다. 뭐 찢어서도 쓰고 접어서도 쓰고, 이렇게 하나의 꽃, 꽃 같은 잎 같은 모양으로도 쓰고, 그래서 얘를 하실 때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반대로 해서 높이를 한번 어, 정해 보시고 어느쯤 와야지 얘가 밑에 달 것인가 생각하시면 너무 짧게 너무 길게 이런 것들을 좀 방지할 수가 있겠죠. 자, 사선으로 잘라서, 자, 전 아까 이미 이렇게 뒤집어서 사이즈를 재봤어요. 어느 정도 해야지 얘가, 그 다음에 여기다 싹 집어넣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신 다음에 얘를 손으로 탈탈 털어서 잎 모양, 잎 모양 중간에 넣으시지 말고, 그래서 밑에 부분이 이렇게 스파이럴로 돌아가는 모습이 밖에서 보시면 보일 수 있도록 어, 그렇게 해주시는 것들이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옆으로 이렇게 보여드려 볼게요. 굉장히 쉽죠? 아, 선생님이 수업하는 건 너무 쉽게 해서 뭐 꽃꽂이 뭐 특별히 배울 필요가 없네요. 아니에요. 좀 더 깊이 있는 것도 있습니다.
어, 제가 이제 그 꽃을 배워, 배울 때 정말 예전에 에, 뭐 대기업에 좀 다니긴 했습니다. 대기업에 다니면서 어, 제가 제 투자를 한 거죠. 어, 급여를 타서 그때는 뭐 개 같은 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개를 넣어서 목돈을 타면 또 외국에 가서 공부도 하고 이렇게 해서 세월이 흐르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플로리스트로서 여러분들과 동영상을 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았나 싶어요. 어, 그래서 혹시 여러분들 자녀들이 플로리스트가 되고 싶다면 하다가 그만둘 거면 하지 마라, 이렇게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인 것 같아요. 자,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